김용만이 KBS를 향한 서운함을 드러냈다. 21일 유튜브 채널 조동아리에서는 KBS 22기 특채에서 리더까지 안 돼 안 돼 하다가 결국은 된 사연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. 공개된 영상에서 김용만은 지난주에 등장한 게스트 김대희, 그리고 금주 게스트 김원효를 언급하며 우리 집사람이 그러더라. 명단을 보더니 KBS 모임하는 데냐고, KBS 사무실이냐고 하더라라고 말했다. 그러자 김수용은 너 KBS에서 없어졌다. 희극인실에 사진 없어졌다라고 폭로, 지석진 역시 너 몰라? 너 잘렸다라고 거들었다. 이후 김원효가 게스트로 등장하자 지석진은 얘 진짜 희극인실에 이름이 없어? 라고 궁금해했고 김원효는 용만이 형 계신다. 근데 형 거는 뗐다 붙였다고 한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 김용만은 내가 나를 따져봐도 KBS에서 2년하고 넘어와서 MBC에서 10년 이상 했으니까라면서도 이게 비하인드가 있다. 한 번은 갑자기 KBS에서 연락이 오더라. 용만아, 체육대회 하는데 너 KBS잖아라며 후원을 유도했다고 폭로했다. 이어 내가 그래서 사진 뗐다면서 요라니까 무슨 이야기야. 라면서 입금하면 누가 붙였대 하더라. 그러면 누가 와서 이거 왜 붙였어 얘. 떼했다가 그리고 또 다음 해에 체육대회 하면 연락이 온다라고 토로했다. 또한 김용만은 난 희극인 실은 MBC도 KBS도 안 들어갔다. MBC에 처음 갈 때도 인정을 안 해줘서 국진이 형이랑 둘이 가서 있을 데가 없어서 화장실에 가 있었다라고 덧붙여 눈길을 끌었다.